태극기 만들어봐. 태극대랑 태극봉이랑. 응. 태극기 묶을 수 있어? 오늘은 정확하게 딱 바로 매야 돼? 아니면 약간 조기처럼 매야 돼?
조기? 아래로? 약간 아래로?
어, 조기가 아래로 묶는 거야. 오늘은 위로 묶는 거야? 아래로 묶는 거야?
위로? 아래로?
위로 묶는 날이야? 아래로 묶는 날이야?
위로.
위로 광복절?
어.
어, 그러니까 위로 묶는 거야. 맞아.
빛을 되찾은 날.
빛?
광.
아, <laughs> 어.
빛광. 일본.
음. 위에서부터 묶어야지.
아, 여기.
어, 태극봉 쪽으로.
이 구멍. 조기 먹는 생선인데 그런데?
뭐가 조기 먹는 생선이야?
조기 생선이야.
아, 조기.
조기 생선이야.
아, 짜자자자잔. 자, 빨리, 빨리, 빨리. 더우니까. 거기다 꽂아. 응.
어떻게 보자.
할 수 있어? 어. 옳지, 꽂았어?
어머, 귀엽다.
잘 꽂았어?
꽂았어.
어.
아래로.
어, 잘했어. 저 태극기를 걸었습니다. 정지빈이가 태극기를 걸었어요.
어? 어? 잠깐만.
응.
우와!